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어떤 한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우리말로 하면 몇 명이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적은 숫자만 구원하십니까? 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29절을 통해 구원의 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숫자 몇 명이 구원받고 안 받고가 아니라 누구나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는 좁은 문을 통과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문이지만 그 문은 좁고 협착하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다소 불편합니다. 그래서 문은 열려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반드시 그 문을 통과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 문은 항상 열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간 제한이 있다는 것이죠. 약속된 시간이 다 차면 그 문은 닫힐 것이고 한 번 닫힌 구원의 문은 다시는 절대로 열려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좁은 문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구원의 문이 닫혔다는 것은 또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오늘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좁은 문은 순종의 삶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순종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인 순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26절에 보면 구원의 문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겉으로는 표면적으로는 순종의 삶을 사는 듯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7절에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여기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할 때 쓰인 헬라어 단어 에이돈이라는 말은 사교적인 용어입니다. 즉, 누군가와 어떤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개인적으로 그 사람을 알아가고 친밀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 내가 너희를 모른다 라고 하신 것은 이들과 예수님 사이에 어떤 인격적인 친밀함도 깊은 내면의 관계도 형성되어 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표면적으로 이들은 예수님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교회 안에 소속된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표면적으로는 예수님 곁에 있었을지는 몰라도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전혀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예수를 통해 흘러나오는 좋은 말, 기적, 내 유익을 위해 따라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했던 순종도 그저 내게 좀 더 좋은 기적이 떨어지지 않을까, 저분의 말을 듣는 것이 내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행했던 순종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셨던 순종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셨던 순종은 예수님과 깊은 친밀함 속에서 행하는 순종입니다. 즉, 관계가 순종의 기본 밑바닥에 깔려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누군가는 헌금을 100만 불 할 수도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엄청난 순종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해서가 아닌 자기의 의로 그것을 드린 것이라면 그것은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는 헌금입니다. 누군가는 교회 생활을 수십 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전도회 회장, 집사, 장로, 목사, 구역장으로 여러 방면으로 섬기고 봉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섬김과 봉사가 주님과 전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행한 것이라면 훗날 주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좁은 문은 표면적인 순종의 행위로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닙니다. 그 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마음 깊이 모시고 나도 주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만이 통과할 수 있는 문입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문이지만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기적인 가치관, 풍요의 가치관이 팽배해 있는 이 시대 속에서는 별로 인기가 없고 매력적이지도 않는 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힘쓰라 라는 말은 운동선수가 시합을 할 때 쓰는 말입니다. 운동선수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경기에서 이길 수 없듯이 오늘 이 풍요와 번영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과의 교제에 힘쓰지 않으면 결코 이 좁은 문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주님이 오늘 나에게 순종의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문은 언젠가 닫힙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든 내가 죽어서 주님 앞에 먼저 가든 일단 그날이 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과 얼마나 깊은 교제를 나누었는지, 그 뜻대로 얼마나 순종하며 살아왔는지에 대해 결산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오늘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지혜를 얻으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셨다면 이 하루 동안 더 주님과 깊은 만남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그 만남을 통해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십시다. 그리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십시다. 그것이 좁은 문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고 오늘 하루를 가장 가치 있게 살아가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누가 주의 마음 알아 자매의 눈물 닦아주며 누가 형제의 허물 사랑으로 덮으려나.
누가 주의 마음 알아 절망에 갇힌 영혼 찾아 위로의 손 내밀어 사랑으로 안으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누가 주 영광 위에 스스로 낮아지며 세상의 자랑도 즐거이 포기하려나.
누가 주 영광 위에 내 자유를 내려놓고 십자가 사랑 안에 즐거이 매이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사랑 그 좁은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 겸손 그 이름 없는 길 누가 그 길을 가려나.